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올린 다음에 이렇게 몸으로 많이 움직여서 이렇게 공을 치니까 이렇게 당겨지기도 하고, 이렇게 한번 올리고 또 올리고, 그러니까 몸으로 해서 다시 몸으로 움직이고, 그렇죠?
예, 아, 예, 제가 딱
약간 채보다 클럽 팔보다 클럽을 더 움직이는 것보다 그냥 약간 몸으로 이렇게 백 했다가 다시 몸으로 이렇게 꽉 그냥 팔을 안 쓰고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. 그냥 상체로 이렇게 감았다가 한번 더 다시 또 감았다 치니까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, 그쵸? 탑볼 나고 shank 나고, 지금 shank 났어요, 저 지금요. 저 지금 안쪽만 났어요. 아니요, 또 상체만 감았다가 상체로만 그냥 다시 또 쳐버리니까 그냥 알아서 뭐 돌리면 맞겠지 그런 마음으로 그냥 상체로 한번 감았다가 또 감았다가 감았다가 이렇게 치니까 막 이렇게 낮게 나가고 좀 안쪽에 맞고 체중도 막 뒤로 가고, 그쵸?
볼이, 예, 맞 한참.
하나만 더 해볼게요. 아까 느낌이 그냥 상체로 한번 감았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쳤거든요, 계속이요. 그러니까 지금 또 지금 shank 나고 채 막 돌아가고 똑같이 나왔죠.
아, 예, 예, 지금, 예, 맞 예, 예.
그쵸? 저기 막 굴러가고 지금 안쪽 맞으니까. 근데 이번엔 제가요, 그냥 과도하게 이렇게 막 몸 이렇게 막 안 쓰고 너무 이제 몸으로 그냥 알아서 뭐 맞겠지, 아, 왜 안 나가지 이런 게 아니라 왼발 무게 두고 그냥 힘 빼고 다시 해볼게요. 그냥 힘 빼고 몇 개만 더 쳐볼게요.
볼의
그렇게 세게 친 거 아니죠? 그렇게 세게 친,
힘이 쫙 실리는 것 같은데요.
부드럽게 친 느낌이죠, 그냥.
저는 볼이 날리는.
힘 빼고 다시 해볼게요. 힘 좀 빼고 그냥 클럽만 그냥 가게 한다는 마음으로 다시 해볼게요. 그러니까 꽉 볼게요. 그냥 무게 두고, 네, 그냥 좀 무게 두고요. 그냥 채만 그냥 휙휙. 그러니까 저도 지금 최대한, 근데 보시면은 일부러 전 감각 쳤는데 다 움직이지 않을게요. 힘 빼고, 네, 좀 이렇게 좀 정확하게 심플하게 어떻게 보면 치는 방법이니까요. 부드럽게 치는 방법 쳤죠. 지금도요. 근데 지금은 그냥 좀 더 그냥 올라간 것 뿐이에요. 그냥 아까 뚝 쳐도 되고, 그러니까 놓은 다음에 이 각도로요. 아까 뒤에 빠져, 그냥 힘만 빼볼게요. 채만 넘겨볼게요. 힘 빼고, 네. 채만 넘긴다는 마음으로.
이 볼이, 프로님 같은 볼은 힘이 실어서 그런지 볼이 날아가다가 다시 힘을 한번 더 쭉 받고 날아가는 거예요.
아, 그렇죠. 그런가요? 좀 약간,
네, 볼이 가다가 이렇게 붕 떴다가 떨어지지.
아, 그래요?
저희는 이렇게 가는데
<laughs> 그렇죠. 그러니까 저 몸무게가 별로 더 실제로 보니까 더 작아 보이죠. 근데도 이게 저는 그냥 채를 더 이용해버리니까.
볼이 이렇게 쭉
다시 해볼게요. 그래서 여기 두고 각도를 내려칠 각도 만든 다음에 왼발을 좀 무게 두고 채만 넘겨볼게요. 힘만 빼볼게요. 힘만 뺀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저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드라이버도 상체로 감았다가 한번 또 감았다가 지나갈 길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쵸, 안쪽에 많이 맞고 또 채가 다 끼고 그랬네요.
지금 딱 그렇게 되죠.
그렇죠. 다시 해볼게요. 그쵸, 그쵸. 한 번 더 해볼게요. 아까 저 보니까 백스윙 하실 때 어깨로 감았다가 한 번 더 올리고 그 다음에 갈길을 계속 그래서 상체로 그냥 감았다가 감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요. 이번엔 제가 마찬가지로 그냥 손에 힘을 빼고 쳐볼게요. 채만 넘기듯이 힘을 빼주고 힘 빼주고 그냥 무게만 실으면서 그냥 뒤에서 이 각도 만든 다음에 그냥 쳐볼게요. 그냥 원래 칠 각도 있죠. 이번엔 무게 두고 어깨만 내리면서 힘만 빼고 쳐볼게요. 이 상태에서 한번 쳐볼게요. 등지고 손 힘 빼고, 자, 해볼게요. 그냥 최대한 그냥 이렇게 쓴 다음에 그냥 채만 던져볼게요. 세게 친 느낌 아니죠? 다시 해볼게요. 왼발 무게 두고 채만 넘겨볼게요. 채만요. 바깥쪽으로 그냥요. 힘 빼고 채만 넘기는 거예요, 지금. 그냥 심플하게 그냥 채만 그냥 넘어가다 마음으로 심플하게 쳤죠. 해볼게요. 똑같이 왼발 무게 두고 이 상태에서 힘 빼고 그냥 부드럽게 힘 빼고,
그리고 프로님, 만약에 프로님 같은 경우에 다운스윙, 그냥 다운스윙 하실 때 팔로만 치는 그러면 이게 저희가 맨날 그렇게 치다가 너무 이쁘게 네, 볼이 너무
네. 이거 살짝 들어가기 더 걸리거든요. 이쪽 하니 스윙하니 이쪽 스윙하니까.
자, 힘 빼고 딱 이렇게 싹 쓴 다음에 네, 한번 나와보세요. 그래서 7번으로 쳐볼 텐데요. 그러니까 무게만 실으면서 뒤에서 이렇게 해서 그냥 채만 힘만 딱 빼볼게요. 네, 7번 잡아보세요.